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Grass와 유사한 depin 프로젝트인 Nodepay airdrop 자격 함께 체크해봅시다. 이번 주 가장 핫한 프로젝트 일 위는 단연코 Grass입니다. 정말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이낸스까지 상장이 되었죠. 그리고 사 위가 바로 Grass와 유사한 Nodepay입니다. 구월 이십팔 일 애니모카 브랜드와 점프 크립토 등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한 Nodepay는 피씨와 모바일에서 간단히 무료로 채굴할 수 있습니다. 십일월에 Nodepay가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듯한 트윗을 십일월 팔 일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Nodepay에서 airdrop 자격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Proof of Humanhood라는 메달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트위터와 그리고 이메일 그리고 디스코드 계정을 인증받게 되시면 Proof of Humanhood 메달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크롬에서 Nodepay를 채굴하시고 계실 겁니다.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 Nodepay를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Open Dashboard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대시보드, referral program 밑에 있는 Mission and Reward, Earning 아래에 있는 Medal and Boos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내려보시게 되면 이렇게 medal collection이 있고 Bandwidth Provider, Proof of Humanhood 등의 여러가지 메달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은 Proof of Humanhood 메달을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트위터와 이메일 그리고 디스코드 계정을 연결하시고 Proof of Humanhood를 반드시 메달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